안녕하십니까. 국어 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오늘은 수능특강 현대시 3강 정지용의 불사조, 그 다음에 이어서 문병란의 꽃씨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정지용 씨는 뭐 유명한 시인이죠. 이제 뭐 비록 이제 월북을 해서 뭐 한동안 교과서에 실릴 수 없었지만 교과서에 실리고 난 이후부터는 아주 중요한 작가이고 교과서, 뭐 모의고사, 수능 뭐 가리지 않고 출제가 되는데 오늘 요 작품은 조금 어려워요, 작품이. 그러니까 이제 그냥 뭐 단지 내가 지금 느낀 어떤 일말의 어떤 정서 이런 걸 느끼는 작품이라기보다는 인간의 어떤 근원적인 비애 이런 것들을 좀 노래하기 때문에 조금 작품이 어렵다. 이 말도 원래 정지용 시인이 말도 조금 어렵게 씁니다. 그래서 그런 거 좀 감안해서 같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나의 문병란의 꽃씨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뭐 요런 의지적인 작품 요런 거 평가는 매우 좋아합니다. 뭔가 이제 깨닫고 이걸 통해서 뭔가를 배우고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두 작품 다 충분히 출제 가능성 높은 지문이니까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가의 정지용의 불사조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비애. 자, 일단 비애를 지칭했는데 여기에 지금 이렇게 느낌표가 들어가 있으니까 일단 얘는 영탄법이 돼요. 자, 영탄법이 됩니다. 느낌표 들어가니까요. 일단 중심은 비애인데 너를 모양할 수 없도다. 자, 여기서 비애를, 자, 비애니까 슬픈 거니까 세모칠게. 너라고 표현했단 말이지. 그러면 일단 비애를 의인화 시켰고 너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말을 건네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다. 말을 건네는 방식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청자로 설정했어요. 너는 모양할 수도 없도다. 자, 너는 모양할 수도 없다라는 것은 이게 비애라는 게 결국 형상이 따로 없다. 비애의 형상이 없어요. 그렇죠. 모양은 없는 거니까. 다만 너는 나의 가장 안에서 살았도다. 그러면 결국 나의 가장 안에서 살았다는 얘기는 내 마음 깊은 곳에 너의 비애가 있었다는 거예요. 즉 화자의 내면 속에, 화자의 내면 속에 항상 비애가 있었다. 비애가 있었다는 얘기를 요렇게 표현하고 있다. 자, 그 다음 너는 박힌 화살 날지 않는 새. 자, 여기서 너를 박힌 화살과 날지 않는 새에다가 요렇게 비유하고 있죠. 자, 이거 다 비애입니다. 즉, 이 말은 화자의 내면에 내면 속에 고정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고정됨. 자, 그래서 비애를 이렇게 표현했고, 그 다음 나는 너의 슬픈 울음과 아픈 몸짓을 지니노라. 그러면 결국 이 비애란 건 슬픈 울음, 아픈 몸짓 이런 걸 나에게 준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는 이 슬픈 울음이나 아픈 몸짓은 결국에는 이 비애가 가져다 준 비애의 결과가 되겠지. 이런 것들을 내 몸속에 가지고 있다는 말인 거예요. 자, 그 다음 너를 돌려보낼 아무 이웃도 찾지 못하였노라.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결국 지금 여기는 이 비애는 내가 벗어나야 될 것이잖아. 맞지? 그럼 내가 여기는 이 비애에서 벗어나려면, 여기서 비애에서 벗어나려면 뭐가 필요하단 말이야. 그러면 슬픔을 극복해줄 이웃이란 것은 나에게 뭐 기쁨이나 행복을 줄 수 있는 그런 다른 사람, 즉 내 스스로는 비에서 벗어나지 못하니까, 내 스스로는 비에서 벗어나지 못하니까 이렇게 비애를 벗어나려는 노력을 했지만 그것이 잘 안 됐다. 노력이 실패했다. 자, 요런 정도 되는 거고, 아무도 도움이 되지 못했다. 내 비애를 하는 데는 나의 이웃들은 나에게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거야. 은밀히 이르노니 행복이 너를 아주 싫어하더라. 그럼 결국 이 행복은 앞에 놨던 여기는 이 비애랑 요렇게 대비가 되겠지, 그지? 여기는 이 비애랑 요렇게 대비가 되는 거겠죠, 그죠? 자, 행복은 비애와 대비가 됩니다. 너는 짐짓 나의 심장을 차지하였더뇨. 자, 나의 심장을 너 차지했냐? 라고 물어보는 것은, 했다는 것은 여기는 이 비애에서 벗어날 수 없었다는 거고, 벗어날 수 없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비애, 오 나의 신부. 자, 여기서 비애를 나의 신부라고 표현했단 말이지. 그럼 여기서 나의 신부라는 건 결국 이 비애를 내가 비애를 수용하기로 했다는 거야. 떠나보내지 않기로 했다. 결혼했으니까. 그죠? 너를 위하여 나의 창과 웃음을 닫았노라. 여기서 창은 노래라고 보는 게 맞는데, 이게 이제 해석에 따라서 얘를 해석에 따라서 창문으로 해석하는 해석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나는 뭐가 맞다 이게 사실 알기 어려운 게, 이게 사실은 작가가 아닌 이상은 이게 창문인지 노래인지를 알 수가 없는데, 나는 나의 창과 웃음을 닫았노라라고 표현해, 얘를 노래라고 표현해야 좀 더 명확해지는 게, 결국 이 비애 속에 있다 보니, 비애와 함께 있다 보니 나의 기쁨이 사라졌다, 이런 의미를 가지려면 창문을 닫았다는 표현보다는 노래를 닫았다, 웃음을 닫았다, 노래와 웃음을 닫았다고 하는 게 좀 더 맥락이 맞지 않나? 근데 이걸 창문으로 해석할 수도 있으니까 창문을 닫았다는 얘기는 결국 마음을 열지 않았다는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얘를 창문을 닫았다는 말로 표현을 하면 해석이 둘 중 하나인데, 이게 or이야, or. 둘 다 된다는 뜻이 아니라 노래이거나 창문이거나 이렇게 해석을 다 다양하게 하는데, 이렇게 되면 결국 창문을 닫았다는 표현이 되면 마음을 닫았다, 마음을 열지 않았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제 이걸 노래로 해석했을 때, 얘를 창문으로 해석했을 때 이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네. 자, 그 다음. 아, 이거 중의법은 아닙니다. 절대. 중의법은 절대 아니에요. 이제 나의 청춘이 다한 어느 날 너는 죽었도다. 자, 내 청춘이 다하면 너는 죽어버렸대. 그 말은 결국 여기는 이 비애라는 것은 청춘, 화자의 잃었던 젊은 시절, 그런 젊은 시절과 여기는 이 비애가 숙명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숙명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뜻인 거고. 그러니까 지금 결국에 여기는 이 비애는 따지고 보면 그 젊은 시절의 방황과도, 젊은 시절의 방황이나 고뇌와 연결될 수 있겠죠. 아이고, 연결될 수 있겠지, 그지? 자, 그래서 그 다음 이어갑니다. 그러나 너를 묻은 아무 성문도 보지 못하였노라. 자, 이건 또 무슨 말이냐면 결국에 비애의 죽음을 확인할 수 없었다. 이게 지금 비애의 죽음을 확인하지 못했다. 확인 못했다는 얘기고, 그 말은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부활할 수도 있지 않나에 대한 부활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자, 그러고 나니까 마지막에 스스로 불탄 자리에서 나래를 펴는. 자, 여기서 스스로 불탄 자리에 날개를 폈대. 그러면 이건 결국 부활이지. 비애는 부활하고 말았어. 너의 불사조. 그럼 여기서 너의 불사조란 건 결국 비애라는 건 영원한 거다, 이런 겁니다. 그러면 잘 봐봐. 여기는 이 시를 정리하면 화자는 지금 여기는 비애를 느끼는 중이야. 과거에는 얘가 일시적인 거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여기는 이 현재는 이것이 영원하다는 걸 알았어요. 영원하다는 걸 알았어. 그러면 이 영원하다는 걸 뭘로 표현했냐면 결국 불사조였다. 그 다음에 이게 연결되는 걸 무슨 이미지를 넣었냐면 부활이라는 이미지를 집어넣어서 마치 죽었다가 되살아난 것처럼. 근데 그게 아니고 여기는 비애란 건 항상 영원했다. 자, 이런 내용의 시를 했고요. 그 바람에 결국에 여기는 이 주제는 이 비애는 나에 있어서 숙명적이고 절대 벗어날 수 없는 것으로 이렇게 이해되고 있다. 자, 다 됐죠? 이렇게 시 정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나의 문병란의 꽃씨입니다. 자, 얘는 좀 더 의지적인 시예요. 좀 더 의지적인 시.
가을날 빈손에 받아든 작은 꽃씨 하나. 자, 일단은 계절이 가을날인데 이런 가을은 이제 아무래도 이런 가을은 뭐 어떤 시기냐면 결실이 맺어지는 시기. 자, 결실의 계절이고 인간의 삶으로 보자면 뭐하기 좋은, 성찰하기 좋은 성찰의 시간이 돼. 빈손에 받아든 작은 꽃씨 하나. 자, 그럼 이 작은 꽃씨 하나이 바로 내가 얻은 오늘의 결실이고, 그 다음에 꽃씨 하나하고 뭐로 끝났냐면 요렇게 명사형 종결, 요렇게 명사형 종결을 써서 여운을 줍니다. 나는 꽃씨 하나를 받아들었대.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그 숱한 잎이며 꽃이며 찬란한 빛깔이 사라진다. 그러면 꽃이며 찬란한 빛깔, 잎이며 찬란한 빛깔이 사라졌다는 것은 결국 봄과 여름이 지나갔다. 봄과 여름이 지나갔다는 뜻인데, 자, 그 중에 잎, 꽃, 여기는 이 찬란한 빛깔, 이런 것들은 결국 화자가 찬란했던 시절, 찬란했던 시절을 보여주는 거고, 이 찬란했던 여기는 이 시절은 결국 화자의 내면이 아니라 외면적 아름다움, 외면적인 아름다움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겠네. 그런데 지금은, 잘 봐라. 근데 지금은 오직 하나의 작은 꽃씨 속에 모여든 가을. 자, 근데 그 모든 게 이젠 작은 꽃씨 속에 모였대. 그러면 앞에 나온 거와 다르게 여기는 이 작은 꽃씨는 결국 내적 성찰을 통한 성숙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전 시기에는 외면적인 것에 포인트가 맞춰져 있다면 이제 시간이 지나 지금은 내면적인 성찰, 어떤 내면적인 성숙 이런 거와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빛나는 여름의 오후. 그럼 이 여름의 오후는 외적 성숙을 했던 시간이 되겠네요. 외적 성숙의 시간. 핏빛 꽃들의 몸부림이며 뜨거운 노을의 입김이 여물어 하나의 무게로 만들어지는 것일까? 그러면 여기에 핏빛 꽃들의 몸부림이네, 뜨거운 노을의 입김이네 하는 것들은, 자, 이런 것들은 다 하나같이, 이런 것들 하나같이 다 꽃씨가 되어가는 과정, 꽃씨가 되어가는 과정 설명하는 거고, 이해가 됐죠? 그러니까 뭐 힘듦, 고뇌 이런 것도 될 수 있지만 어쨌든 그렇게 되고, 그것이 뭐가 되었다? 하나의 무게로 만져지게 되었대요. 그럼 하나의 무게는 꽃씨를 이야기하는 거니까 결국에 여기서 외적인 성숙에서 벗어나서 내면적 성숙으로 가는 거야.
이해됐죠? 자, 그 다음 비의 껍질을 모아 불태워버리면, 자, 비의 껍질은 당연히 슬픔이고 그 슬픔을 모아 불태워버린다는 것은 결국 내 젊은 시절의 어떤 비애나 내 젊은 시절의 비애나 고뇌로부터 벗어난다는 뜻이겠지. 이렇게 벗어나면 갑자기 뜰이 넓어가는 가을날. 그럼 이어서 뜰이 넓어간다는 건 결국 이제 내 고뇌가 사라지니까 마음이 넓어짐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네. 마음이 넓어지던 그 가을날, 그 가을날. 다음 페이지. 내 마음 어느 깊이에도 고이 여물어가는 빛나는 외로움. 자, 내 내면 속에 이런 빛나는 외로움이 이렇게 여물어간대. 이 빛나는 외로움이 결국 꽃씨가 되겠고, 지금 여기는 이 빛나는 외로움이란 것은, 여기는 이 빛나는 외로움이란 것은 일단 내가 얻은 깨달음이 됩니다. 또 하나, 지금 여기서 표현상의 특징을 찾자면 외로움은 눈에 보인다 안 보인다? 외로움은 눈에 보이는 대상이 아니지, 그지? 그래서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 그래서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를 통해서 반드시 외로움이 필요하다. 내 내적 성숙을 위해서는. 오늘은 하나의 꽃씨를 골라. 자, 꽃씨는 성숙이라 그랬고, 긴 기다림의 창변에, 그 긴 기다림이란 건 여기는 꽃씨를 얻기 위한 긴 기다림이 되는 거야. 긴 기다림. 그만큼 오랜 시간이 걸렸다. 자, 그래서 화려한 화려한 어젯밤의 대화를 묻는다. 자, 화려한 어젯밤의 대화를 묻어버린대. 자, 이게 뜻이 묻는다가 두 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화를 물어본다라고 해석하면 무슨 얘기인지 물어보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니까 결국 성찰하고 있는 거랑 같은 맥락인 거고, 만일에 여기는 이게 묻는다가 씹는다의 표현을 가진다면, 씹는다는 건 결국에 여기는 이 감정 더 이상 갖지 않겠다는 뜻이 되는 거니까, 이해됐죠? 갖지 않는 뜻이 되는 거니까 성숙, 뭐 아니면 그지, 성숙 뭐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지금 그 젊은 시절의 어떤 모습들을 다 잊고 지금 새로운 것으로 거듭나겠다. 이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네. 자, 그래서 시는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 시는 이렇게 돼요. 화자가 있어요. 화자 지금 뭘 보고 있냐면 이 꽃씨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 꽃씨는 결국 내면 성찰에 여기는 이 꽃씨는 내면 성찰 어떤 계기 이런 거 마련해 주는 거지. 그래서 이걸 통해서 내적 성숙 만드는 거야. 자, 이런 느낌으로 이 작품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병란의 꽃씨까지였습니다. 자, 잘 정리해 보시고요. 지금 여기 있는 요강도 중요한 작품들이니까 차근차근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안녕.